안녕하세요. 대기업 오너입니다. 오늘은 최근 사 분기 영업이익, 지배기업 순이익, 영업활동현금 흐름이 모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바로 다음 삼 위를 기록한 기업이 있어 이 기업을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참고로 최근 사 분기 즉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까지 사 분기 동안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십조 원이 넘는 기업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리는 이 기업뿐입니다. 먼저 최근 사 분기 영업이익 순위 탑텐입니다. 영업이익은 기업의 영업활동에서 발생한 수익과 비용을 차감한 것으로 기업가치 평가의 근간이 되는 가장 중요한 이익입니다. 다음으로 순이익 순위 탑텐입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비롯해서 오늘 설명드릴 이 기업과 포스코홀딩스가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빅포를 차지했습니다. 심지어 영업활동 현금 흐름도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기업은 무엇일까요? 함께 생각해보시면서 영상 보시면 재밌으실 것입니다. 네이버, LG화학, 엘지전자, 삼성물산 모두 아니었습니다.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탑텐 안에 든 기업은 총 아홉 개였는데요. 절반은 시가총액 십 위 안에 드는 기업이고 나머지 절반은 시가총액 이십 위 안에 드는 기업입니다. 그러나 이 기업은 시가총액 삼십오 위로 이 기업이 지난 사 분기 동안 이렇게나 많은 이익을 달성했는지 저도 놀랐습니다. 이 기업은 바로 에이치엠엠입니다. 작년 상반기만 해도 테슬라와 에이치엠엠을 그대로 읽은 발음 흠을 합쳐 흠슬라라고도 불렸던 기업이죠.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동안 정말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높은 이익을 달성하고도 시가총액이 삼십오 위라면 도대체 퍼는 얼마일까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기준 에이치엠엠의 퍼는 영 점 칠팔입니다. 이 말은 순이익이 시가총액을 넘어선다는 뜻입니다. 앞서 에이치엠엠의 영업이익과 순이익을 말씀드렸습니다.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십일조 원이 넘습니다. 하지만 시월 이십팔 일 현재 에이치엠엠의 시가총액은 약 구조입니다. 경영권 프리미엄을 무시하고 단순히 시가총액으로 이 회사 지분 전체를 인수할 수 있다고 한다면 이것저것 다 떼고 일 년 장사에서 십일억 원이 남는 소문난 맛집을 구억 원에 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에이치엠엠의 피비알은 영 점 오이입니다. 피비알은 회사의 장부상 자본 대비 시가총액의 비율을 의미합니다. 피비알이 일보다 작은 경우 회사의 장부상 자본보다 시가총액이 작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피비알이 영 점 오이라는 것은 회사의 장부상 자본 대비 시가총액이 절반 수준이라는 뜻이죠.
앞서 말씀드린 소문난 맛집의 총자산에서 부채를 빼고 남은 순수한 자본이 십칠억 원인데 이 맛집을 구억 원에 사오는 것과 마찬가지죠. 한 발 더 나아가 에이치엠엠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과 단기금융상품 이 두 가지 합계만으로도 시가총액보다 큽니다. 즉, 현금 구조 원을 주고 회사를 인수하면 회사는 이미 삼 점 사조의 현금을 가지고 있고 팔조의 단기금융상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단기금융상품은 일 년 내 현금화할 수 있는 금융상품입니다. 에이치엠엠은 왜 이렇게 이익 대비 그리고 장부가액 대비 시가총액이 낮을까요? 해상 물동량 감소, 운임비 하락 부담으로 하반기 실적 저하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주식은 항상 미래의 일을 선반영하죠. 보시는 것과 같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는 연고점 대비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이 지수가 하락한다는 것은 전 세계 해상 교역량이 줄고 있다는 걸 뜻합니다. 시장에선 경기 침체 우려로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계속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주가는 이를 반영하고 있는 것이죠. 유월까지의 실적은 시장 컨센서스 정도는 달성했습니다. 전기 실적의 절반 대비해서는 크게 웃도는 실적입니다. 삼 분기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가 주목됩니다. 하지만 에이치엠엠의 퍼와와 피비알만을 보고 섣불리 투자하시는 것은 위험합니다. 상하이 컨테이너 지수의 십 년 차트를 보면 최근의 운임은 장기 평균에 비해 일시적으로 높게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종목 토론방에서 이익이 시총보다 높은데 주가가 왜 이러냐고 불평하시는 분을 봤는데 그렇게 쉽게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에이치엠엠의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대기업 오너로서 여러가지 섹터에서 안정적인 주가의 상승 혹은 배당 수익을 목적으로 투자하기 위해 운송 및 물류 섹터의 대장주로서 보유하는 것은 옳지만 이 산업에 종사하는 전문가가 아닌 분이라면 많은 비중으로 가지고 있으시기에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익과 장부가치 대비 저평가된 에이치엠엠과 물동량과 운임지수에 크게 영향을 받는 에이치엠엠 두 가지 측면을 잘 비교하고 기업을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데이터를 보는 와중에 영업이익과 순이익, 영업활동현금 흐름 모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다음으로 높은 실적을 보인 것에 놀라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